작년에 서울 소방 100기로 졸업을 하고 이번에 1월 14일에 양천소방서 진압대 운전원으로 보직을 받은 강정일이라고 합니다. 아버지가 소방관이어서 이렇게 군복무를 7년 동안 육군 대위로 마치고 이렇게 하게 됐는데, 아버지처럼 이렇게 훌륭한, 성실하고 훌륭한 소방관이 되도록 열심히 배우고 이렇게 노력해서 생활하도록 하겠습니다. 취미는 운동을 좋아하고, 운동 중에는 볼링, 그다음에 볼링, 농구 이런 운동을 좋아합니다. 많이. 정말 선배님들이 많이 알려주고 하나씩 다 챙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배움에 있어서 선배들한테 항상 예의 바르고 잘 따라서 더 많은 것을 배우고 또 예쁨 받는 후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 담당자 휴가 갔을 때 기동 순찰까지 같이 한다는 거. 그러면 일지는 어디 나오냐면.
안녕하십니까. 저는 양천소방서 현장 대응단 1팀의 경방을 맡고 있는 이목민입니다. 많이 낯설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서 이쁨 많이 받겠습니다. 화재 진압 교육 때 제가 전날에 술을 좀 많이 먹고 교육을 받았었는데 그때 좀 탈진이 날 뻔해서 손발에 느낌이 없었는데 그때 되게 좀 무섭고 힘들었었습니다. 제가 빨리 일 배워서 피곤하시지 않게 해드리겠습니다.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양천소방서 현장대응단 소방사 김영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양천소방서로 온 신규 임용자 김영아입니다. 제가 원하던 일지마 양천소방서에 와서 너무 기쁘고요. 이렇게 온 만큼 열심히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소방공무원이 되었으니까 처음에는 이제 분위기부터 익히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제가 맡은 역할에 최선을 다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하는 일에 집중을 해서 잘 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보기고요. 특기는 손으로 하는 걸 좋아해서 손뜨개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한 거 이상으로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생각나는 거는 화재 훈련, 구조 훈련, 구급 훈련, 모두 그 훈련 받은 그 기억, 그 과정이 기억이 납니다. 공부는 자기와의 싸움이라고들 하는데 정말 그 말이 맞았던 것 같습니다. 이제 혼자 컨트롤하는 것도 힘들고 그런 게 공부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마음을 잡는 게 그때 다시 생각해봐도 제일 힘들었습니다. 지금 처음 신규 임용자이기 때문에 전 지금 제가 하는 일을 좀 더 빨리 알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씩 많은 걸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양천소방서 신트리 119 안전센터 구급대원으로 근무하고 있는 소방사 임성빈입니다. 제가 우선 양천 가족이 된 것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항상 초심을 잃지 않고 국민께 성실히 봉사하는 그런 구급대원이 되고 또 어느 자리에 있든지 항상 최선을 다해서 업무에 임하는 공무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운동을 좋아했었는데 지금 무릎이 조금 다쳐서 지금은 아직 안 하고 있습니다. 제가 결혼을 하고 나서 준비를 시작을 해서 집사람이 이제 뒷바라지를 하고 저는 도서관에 가서 공부를 했는데 이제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 제가 가정에 도움을 못 주니까 그런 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아직 많이 모르고 하기 때문에 많이 좀 이렇게 편하게 좀 대해주셨으면 좋겠고 많이 알려주셨으면 좋겠고, 예, 저도 이제 열심히 해서 최대한 빨리 이제 제 업무를 습득하고 해서 제가 어디에 있든지 항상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예.
이름은 고명관이고 나이는 27살입니다. 1년 정도 공부해가지고 들어왔고 좋아하는 건 운동 좋아하고 책 읽는 거, 영화 감상, 일반적인 것들 좀 좋아하는 편이고 맛있는 거 먹으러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거 그런 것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또 오토바이 타는 것도 좋아하고요. 여기 좋으신 분들 많이 계신데 열심히 배우면서 훌륭한 소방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거창한 포부나 각오는 없지만 소방학교 처음 들어갔을 때 봉사하는 정신으로 열심히 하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초심을 잃지 않고 앞으로 정년할 때까지 몸 건강하게 정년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수험생활 길어지면서 1년 정도 공부하긴 했는데 나중에 막바지 돼서는 막 몸도 같이 안 좋아지고 그래서 그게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양천소방서에 올해 이렇게 배명 받았는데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 보이고 알려주시는 대로 안전사고 나지 않고 건강하게 활동하겠습니다. 저희 잘 보살펴 주셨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목동센터에 발령받은 신임자 윤소라입니다. 구급대원이니까 현장에서 적절한 처치를 해서 꼭 어디서든 필요한 구급대원이 되고 싶습니다. 저희 엄청 더울 때 화재 진압 훈련에서요. 방화복 입고 공기조끼 메고 수관 들고 구보 뛰었을 때 진짜 죽을 뻔했어요. 이론도 이론인데 체력이 좀 안 되고 유연성 같은 게 제가 좀 뻣뻣해서요. 그거 좀 늘리느라 힘들었고 아무래도 운동하는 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아직 처음이라서 이것도 모르고 저것도 모르고 너무 어리어리도 많이 하고 그래서 그렇지만 이쁘게 봐주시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양천소방서로 발령을 받게 된 진형석이라고 합니다. 원래 사는 곳은 제주도에서 살고 있었는데 젊은 나이에 한번 서울에서 열심히 한번 살아보겠다는 생각으로 서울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축구를 많이 좋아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번에 소방서에도 축구 동아리나 동호회 같은 게 있다고 들었는데 그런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한번 저의 취미를 마음껏 즐길 생각입니다.
학원을 다닐 때 고시원 생활을 했는데 그런 생활을 처음 해봐가지고 그런 작은 방에서 혼자 산다는 게 제가 준비하면서 가장 힘든 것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같은 새내기 직원들이 왔을 때 좀 더 편안하고 좀 더 많이 가르쳐 주시고 좀 더 친근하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양천소방서에 새로 배명받은 신규자 한송현입니다. 운동을 좋아해서 축구를 주로 자주 하고 오래 달리기나 마라톤 좋아합니다. 예전부터 소방관이 되고 싶다는 생각은 있었는데 전공을 살려서 그냥 회사 생활 하다가 좀 활동적이고 또 활동적인 일을 하고 싶고 계속 소방관이라는 직업이 계속 생각나서 도전하게 됐습니다. 일단 여기 제가 맡은 업무에서 업무를 일단 적응하고 거기에 익숙해진 다음에는 <clears throat> 여가 시간을 잘 활용해서 자격증이나 운동 같은 걸 좀 배워볼 생각입니다. 일단 지금까지 생활하는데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이렇게 챙겨주시고 알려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이제 빨리 적응해서 제 몫을 이제 제대로 해내는 그런 소방관이 되겠습니다.